KBO 리그 KT 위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시리즈 2차전 경기를 지금부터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히어로즈의 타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1번에 이용규, 2번에 로니 도슨, 3번 김혜성, 4번에 최주환, 5번 이형종, 6번 송성문. 히어로즈의 연패 스토퍼에서 이제는 목표 수정, 그 선발 한 축을 맡아 다승 1위 자리까지 노리고 있는 하영민 투수입니다. KT 위즈의 타순 짚어드립니다. 1번에 천성호, 2번에 지명타자 강백호, 3번에 로하스, 4번 문상철, 5번 장성우, 6번 조용호. 자, 이제 6년 전 위즈파크의 볼보이가 그 팀의 선발 마운드를 밟게 됩니다. 데뷔 첫 선발 등판을 하게 되는 육청명 투수입니다. 6번 타자 송성문으로 이어집니다. 2-1에서 돌렸습니다. 이 타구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꽤 멀리 가요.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오늘도 승리를 위한 선취점의 문을 여는 송성문입니다. 스코어 1대0. 시즌 5호 홈런을 때려냅니다.
네, 선취점의 의미 굉장히 중요하다고 아까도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풀카운트에서 볼넷 출루 성공하고 있는 안치영. 김상수 잘 갖다 맞힌 타구 중전 안타입니다. 발빠른 안치영은 2루 통과 3루까지 뜁니다. 3루에 들어갑니다.
중에 가장 힘든 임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부분 상대의 아주 좋은 투수를 만나게 되고 코스가 좋은데요.
네, 자 지금 들어 올린 타구 우중간으로 갑니다. 이 타구 원바운드로 펜스까지 향합니다. 주자 나란히 홈으로 두 명의 주자까지 불러들입니다. 천성호의 2타점 적시 3루타. 곧바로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KT 위즈 스코어 2대1입니다. 투투에서 강백호 당긴 타구 1루수가 그대로 잡아냈습니다. 낮게 공이 옆으로 튀었어요.
아, 많이 튀는데요.
그 사이에 천성호가 홈을 밟으면서 이렇게 한 점을 더 추가하고 있는 KT 위즈입니다. 스코어 3대1 두 점 차. 까다로운 투수 입장에서 까다로운 타자가 됐네요.
그렇죠.
지금은 제대로 걸렸습니다. 오른쪽 깊숙한 위치 그대로 장타성 코스. 로하스는 2루까지 여유롭게 들어갑니다. 1사주자 2루.
번 시리즈에서 위닝이 한 번도 없다는 건
5투에서 바깥쪽 파울팁 삼진으로 물러나는 문상철입니다. 2루엔 로하스. 아, 주심의 손이 올라가지 않고 동규 선수와도 좀 스타일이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흡사하죠.
당긴 타구 1, 2가 빠져나갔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2루에 있던 로하스 3루 통과 홈까지 또 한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고 있는 KT 위즈. 스코어는 4대1 석점차입니다.
카운트 5-2로 몰려 있습니다.
간혹 기계가 실수를 한다 해도 이제 하소연할 데가 없으니까.
<laughs> 네.
<laughs>
또 워낙 경기가 스스로 안 풀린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런 것 하나하나가 타자에게 좀 크게 느껴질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받아 때렸습니다. 높게 맞은 타구.
굉장히 높이 떴어요.
우익수 이형종이 처리하면서 길었던 3회 초가 끝나고 있습니다. 이번 이닝 넉 점을 뽑아낸 KT 위즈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방면 조용호 따라가서 끝까지. 아, 그렇네요. 예.
와, 굉장히 고생하는 모습이 보이죠?
야, 이걸 마지막에 지금 고개를 돌리면서까지 집중력 있게 글러브를 대고 있었습니다. 그 절박함이 어떻게 본다면 이 선수들의 수비로 좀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3구째 잘 갖다 맞췄습니다. 좌익수 방면 또 한 번 미끄러지면서 로하!
기도 합니다.
예, 다시 볼까요? 야, 굉장한 집중력입니다. 자, 2-1에서 노림수를 가지고 하나 더 띄웠습니다. 상당히 높은 포물선. 자, 파울 지역에서 오! 로하스가 잡았어요. 굉장합니다.
저 코너가 우리 중계석에는 안 보이잖아요. 우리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 다른 쪽 감독 앵글에서 잡아주셨는데 이원석이 제일 놀랐어요.
그렇죠. 네. 야, 입이 쩍 벌어지는 수비죠 지금.
<laughs>
자, 현재까지 6,000명을 지탱하는 가장 큰 무기는 팀원입니다. 기회를 줄 만한 또 그런 상황이죠.
네.
깎여 맞으면서 높게 떴습니다. 1루수 내야에서 다친 타구를 처리하면서 처음으로 3점 범퇴 이닝과 함께 6,000명 4이닝 1실점 투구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2구째 당긴 타구 로하스. 수비뿐만 아니라 이제 공격에서도 확실한 존재감 멀티히트 로하스입니다. 바깥쪽, 그리고 이 끈질긴 승부의 끝이 볼넷이 되면서 자, 이번에는 강공전환 왼쪽 좌익수 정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원아웃. 3-1에서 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2루 주자 로하스. 이번엔 3루에서 멈춤 지시. 1-3 만루입니다. 자, 여기에서 만루 상황에서 하영민 투수가 내려옵니다. 자, 만루의 위기에서 두 번째 투수로 선택한 선수, 이제는 마무리 투수의 짐을 내려놓은 문성현 투수입니다.
지금 컨디션을 계속 check up을 하고 있을 테고요.
황재균 몸 빠지면서 타격, 투수 잡고 홈 선택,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홍원기 감독의 완벽한 투수 교체 적중과 함께 더블 플레이로 이닝 종료됩니다. 자, 바로 그 유명한 말, 수비 믿고 던져야지.
<laughs>
공 두 개 모두 스트라이크. 팀원들이 만들어준 석점 차의 리드를 안고 5회 마운드에 있습니다.
조화가 상당히 좋아요. 아, 낮은 코스.
그렇습니다. 이야, 지금은 기가 막힌 코스로 통과를 합니다.
지금 육청명 선수의 머리 안에 무슨 생각이 들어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뭐 규정 이닝, 뭐 승리 요건 이런 거 그냥 싹 잊어버리고 집중해야 되는데요.
<laughs> 네.
삼진공이죠.
네, 그렇죠.
<laughs>
이 선수가 가는 모든 길들이 새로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용규 선수가 2004년도에 이제 1군 데뷔를 했고 육청명 선수가 2005년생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카운트는 1-2. 투수 옆 지나가면서 중전 안타입니다. 까마득한 베테랑이 육청명에게 한 수를 알려줍니다. 카운트 이제 2-2. 당긴 타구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이용규는 2루 통과 3루까지 들어갑니다. 이용규와 도슨의 연속 안타로 주자는 이제 3루와 1루. 3볼에서 김혜성은 공을 건드렸고 이 공이 내야에 갇혔습니다. 김상수가 처리하면서 여기서 크게 빠져요. 볼넷.
당초 예상하고 기대했던 것보다 투구수는
2구 높게 뜹니다. 이 타구 1루수가 라인 근처에서 잡아냅니다. 3아웃. 오늘 돔구장에서도 KT의 마운드는 청명하게 빛났습니다. 육청명 승리 투수 요건과 함께 5이닝 1실점 투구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육청명에 이어서 그 승리를 지키기 위해 이채호 언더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KT 와서 내용면에서도 더 좋아졌는데요.
네,
아, 선두 타자 볼넷. 볼넷은 어쩔 수 없이 뭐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내주는 거니까요.
초구 타격 3루간 빼냅니다. 이원석의 안타. 볼넷과 안타로 무사주자 2루 1루. 김휘집 투수 옆 지나서 자, 이게 심판에게 맞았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 선택.
아, 지금은
걸렸어요. 런다운에 걸리면서
3루주자가 좀 무리였어요.
태그와 함께 일단 아웃인데요.
심판 안에서 맞게 된 볼데드 상황이므로 모든 주자는 밀리는 주자 한해서 원베이스 시 가겠습니다.
그 규정을 확 떠올리지 못할 수가 있으니까 주자가 계속 질주를 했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2루에 있던 송성문 주자가 5투 툭 건드렸습니다. 중견수 방면 안치영이 내려오면서 잡았고 주자 태그업. 3루 주자만 들어옵니다. 희생플라이 1타점, 스코어는 4대2, 이제 2점 차로 좁혀집니다. 전용주 투수가 올라와 있고요. 1번 타자 이용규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네.
3-1 바닥에 꽂히면서 볼넷. 높은 공 애매하게 타격이 됐습니다. 3루수 잡고 홈 선택. 투아웃. 그리고 다시 만루.
기록은 뽑아준 거 보면 통산 만루에서도 3할 4푼에 4홈런 87타점이니까 만루 굉장히 강한 사나이입니다.
네.
여기서 컨택이 됐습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캡틴 김혜성을 넘지 못하고 결국 동점을 허용합니다. 스코어 4대4. 카운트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최주환.
비워야 하는 각 주자는 진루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자, 그리고 결국 최주환이 삼진과 함께 물러서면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 하지만 김혜성의 동점 적시타 스코어는 4대4입니다. 필승조 조상우가 가동됩니다. 로하스 거의 돔 천장에 닿을 만큼 높은 타구. 우익수 이형종이 담아냅니다. 투아웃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지금 존 통과했습니다. 루킹 삼진과 함께 이렇게 3자 범퇴로 조상우가 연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투수로 박시영 투수를 선택했습니다. 최근 두 번의 등판에서의 실점이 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각이 또 크게 떨어졌네요. 아, 결국 이 승부의 끝은 헛스윙 삼진이었습니다.
그죠. 익숙치 않으니까요.
예, 우측 모서리에 들어왔습니다. 네. 높은 점 루킹 삼진. 뒤로 가는 파울. 한복판에 들어옵니다. KKK. 믿고 맡길 수 있는 베테랑 박시영이 8회를 정리했습니다. 김재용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당긴 타구 3루간을 뺍니다. 왼쪽에 안타. 8회 선두 타자 안타로 출루하고 있는 5번 타자 장성우. 강공전환 1루수. 잡지 못했어요. 잡지 못했어요. 자, 묘기 같은 토스를 보였지만 1루에서도 살아나갑니다. 타자 주자 올세이프.
김재영 그 투수가 순간적으로 그냥 빠르게 들어갔더라면 어쩌면 이제 1루에서 아웃이 될 수도 있었는데 약간 멈칫했거든요.
맞아요.
번트가 세 번밖에 없었던 황재균인데.
야, 그대로 번트를 댔어요. 잡고 3루 선택! 이렇게 선행주자가 잡힙니다. 3구 걷어 올렸습니다. 우익수 방면 이형종. 수비 위치 잡으면서 투아웃. 그리고 2루 주자는 태그업해서 3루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엔 몸쪽 3루수 잡고 1루로 뿌리면서 잔루 3루와 1루. 송성문이 3루에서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면서 실점 없이 8회를 막아냈습니다. 지금 투수는 어제도 등판을 했었죠. 김민수 투수로 현재 교체가 됐습니다.
네. 재활을 오래 했잖아요, 부상으로.
예. 마찬가지로 초구 공략 김재현 중견수 방면 생각보다 멀리 갔는데요. 바뀐 중견수 김병준 선수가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담아냅니다.
고요.
예. 투수 옆 지나가는 타구 그대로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오늘 3출루 경기 베테랑 1번 타자의 면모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이용규입니다. 이번에 스타트를 끊었고 공 2루 쏩니다. 2루에서 아웃입니다. 장성우 포수의 승리, 결국 이용규가 2루에서 잡히면서 이닝 종료됩니다. 마무리 중책을 맡기겠다라고 이야기했던 주승우 선수 아직까지 미스터 제로입니다. 마운드를 올라옵니다. 1번 타자 천성호부터 시작합니다. 2구 타격 1루수 옆 통과! 장타성 코스! 천성호는 2루까지 내달립니다. 2루에 서서 들어갑니다. 당긴 타구 2루수 방면 김혜성이 1루를 선택하면서 확실한 진루타가 만들어졌습니다. 원투에서 바깥쪽 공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적시타가 되면서 3루 주자를 불러들인 로하스. 스코어 5대4. 그리고 로하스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이 경기를 다시 달아나는 kt위즈, 스코어는 5대4. 마운드는 김성민 투수가 현재 이어받았습니다. 원투에서 높게 띄웠습니다. 중견수 도슨이 이동하면서 잡았고 3루 주자 로하스가 태그업, 홈을 밟으면서 희생플라이 1타점. 스코어는 6대4, 이제 2점 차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 중견수 뒤로 물러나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하지만 이번 이닝 2점을 달아나면서 6대4, 저희는 9회 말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즌 초 불안한 시작을 하고 있는 마무리 박영현 투수입니다. 19승부 받아 때렸습니다. 중견수 방면 타구 커다란 포물선과 함께 아하! 펜스 바로 앞에서 잡힙니다. 원아웃. 오늘 새벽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탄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 지금 높게 들어오면서 볼넷입니다.
다 볼넷도 많아졌고 또 삼진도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들쭉날쭉한 그런.
네. 높은 공 백 돌았습니다. 주심선에서 인정되면서 최주환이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초구 크게 휘두르면서 헛스윙. 자, 이틀 연속 지금 타석에서 침묵하고 있는 이형종.
키움이 정말 또 끈질긴 팀이 돼 있고요.
바깥쪽 공 헛스윙 삼진아웃. 결국 팀의 첫 세이브와 함께 시리즈 2차전 반격에 성공한 KT 위즈 최종 스코어 6대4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연패를 끊어낸 KT의 경기였고 육청명 루키가 오늘 참 잘 던졌는데 아쉽게도 이제 승리 투수기에는 날아갔지만요.
네,
팀을 5회까지 버텨준 힘이 컸고 막판에 로하스 또 로하스의 그 결정적인 한 방으로 또 여러 가지 수비, 오늘은 절실해 보였던 KT의 승리였고요.
그렇습니다.